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어, 팔월달 어, 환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여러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어, 원달러가 지금 천이백 원대에 거래되는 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금융시장 지금 조금은 혼란스럽습니다. 위기 이야기도 나오고 어, 그런 상황입니다. 자, 칠월달 원달러 어떻게 움직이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칠월달 원달러 변동성이 컸습니다. 어, 천백사십팔 원 한 사십오 원 부근에서 어, 팔월 이일 날 천백구십팔 원에 끝났는데요. 어, 보시면은 어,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 관련 재료에 따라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금리 인하를 한 오십 비피 이상 하겠다 이런 전망이 나오면서 어, 원달러가 천백사십팔 원 구십 전까지 떨어졌고, 그 이후 그러나 미국 경제 지표들이 괜찮게 나오고, 어, 그렇게 나오면서 그리고 또, 어, 미국 연준 의장이, 파월 연준 의장이, 어, 지금 사이클이 중간에 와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따라서, 어, 금리 인하 가능성이 줄어들면서 달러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지금 달러 지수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년, 이 년, 이 년 동안에 최고치에 거래되는 강세를 보이고 있, 있습니다. 뭐 트럼프 대통령이 달러 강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쉽게 달러 강세가, 어, 누그러지지 않고 있습니다. 팔월달 원달러 영향을 주인 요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먼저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입니다. 이게 작년부터 계속 지금 지속되고 있는 문제인데요. 뭐 쉽게 해결이 나지 않고 있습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이 삼천억 불에 대해서 추가 관세 십 퍼센트를 구월 일일부터 어, 부과하기로 했, 했습니다. 글로벌 경제 둔화 우려가 나오면서, 어, 지금, 어, 미국 증시가 하락을 하고 있고 위험자산 회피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일본의 수출 규제로 지금 한일 갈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우리 국내, 어, 경제에 나쁜 영향을 주기 때문에 펀더멘탈로 인한 요인으로, 어, 원화 가치가, 어, 떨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결국 문제는 한국 수출 부진입니다. 대기업들 영업 이익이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줄었다는 보고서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수출 부진하면은 결국 수급에 있어서, 원달러 수급에 있어서도, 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미국 금리 인하 문제는 계속 금년도 시장을 이끌어 갈 재료입니다. 팔월 달은 마찬가지입니다. 금리 인하를, 어, 추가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 재료는 미국 경제 지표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외환당국이 개입을 이제 합니다. 왜 그러냐면 금융시장이 불안하기 때문에 개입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일단 외환당국 천이백 원대 넘어서 어떤 식으로 개입이 나올지, 어, 스탠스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딜러들의 환율 전망입니다. 보시면은 천백칠십 원에서 천이백오 원, 천이백십 원 사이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재료는, 음, 어, 미국 고용지수가 나오기 전에 있던 자료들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조금, 어, 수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저는 천백오십 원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 어, 최고는, 어, 천이백십 원 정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어, 천이백 원, 어, 올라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하는 전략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원달러 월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지지선은 한 천백오십 원이 될 것 같고요. 자, 일 차 저항선은 이천십 년도 일월 고점인 천이백십일 원 팔십 전이 일 차, 어, 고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 차 저항선은 이천십육 년 삼월 고점입니다. 천이백삼십오 원, 요 정도가, 어, 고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팔월 주요 이벤트 쭉 있습니다. 살펴보시고, 어, 팔월 구일 날 발표되는 중국의 물가 관련 지수들 좀 중요하고, 어, 그 다음에 무역 관련 지수들, 지금 한중, 어, 미중 간, 어, 갈등이 있기 때문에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월 삼십일 날 금통위 회의가 있습니다. 어, 우리 금리 인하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금통위 결과가 중요해 보입니다. 일단 팔월 달, 어, 조금 무더울 것으로 보입니다. 금융시장도 원달러 외환시장도 여러가지 큰 변동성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어, 조심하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리스크 관리에, 어, 철저를, 철저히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팔월 외환시장 전망을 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원달러가 올라가는 쪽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가 매수세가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